안녕. 안녕. 효진이는 서브웨이 빵 취향 뭐야? 근데 저는 사실 그 서브웨이는 많이 먹지만 서브웨이 빵을 뭐 많이 먹어본 적은 없어요. 그래서 먹어본 게 flatbread 그거랑 wheat 두 개밖에 없는 것 같아. 그때 누가 그랬지? 창윤이었나? wheat가 제일 낫다 그래서 wheat로 먹고 있어요. 음, wheat가 제일 낫다고? 칼로리가? 아레트 누구야? <laughs> 아니 참, 아레트가 아레트 뭐야? <laughs> wheat 아레트. 퓨즈들 진짜 이제 막 던지는 거예요? 와이오트 <laughs> 뭐야? 홈트 홈트 할아버지. 이 하레비는 말이에요. 홈트라는 거야.
근데 산타 할아버지 왜 배가 안 나왔어요?
이 하레비는 말이에요. 요즘 홈트라는 거를 해요.
아,
홈트라고 알아요, 승준 어린이?
홈트? 어, 홈트가 뭐예요?
아유, 우리 승준 어린이 너무 착한 어린이에요. 아, 그만 짜잔!
죄송합니다.
우리 아기 퓨즈들은 이거 뭔지 모르죠? 홈트 할아버지 모르죠? 홈트 할아버지. 아기 퓨즈도 알아요? 오, 어제도 봤다고? <laughs> 이 하레비는 말이에요. 홈트라는 걸 해요. 그때 진짜 너무 웃겼는데. 아니 아까 전에 창윤이 그 있잖아요. 부리부리 이션 머리에 엉덩이가 있다고요?
부리부리 이션이라고요? 머리에 엉덩이가 있다고요?
근데 그걸 모르는 퓨즈들이 있어서 처음에 되게 당황하시더라고. 엉덩이라고 하니까. 홈, 홈트와 매트? <laughs> 그죠? 홈트 할 땐 매트 필요하죠. 와, 페트와 매트, 홈트와 매트. 이건 좀 좋았는데. 야, 홈매트까지 나왔네. 이제는 홈매트까지 나와요. 목이 왜냐면 이어지네 이게. 그쵸? 홈, 홈매트. 세상에. 이게 매트, 페트와 매트. 또 이것도 창윤이잖아. 뭔 다 창윤이랑 연관이 있는 단어들만 나오네 오늘. 그죠? 오늘도 드립 배웁니다. <laughs> 지금 용 퓨즈는 이제 아기 퓨즈인가요? 방금 배운 퓨즈?
진짜. <laughs> 아니 지금 <laughs> 안 돼요 퓨즈들. 안 돼요. 그게 왜 나오는데 갑자기 퓨즈들아. <laughs> 아 진짜 퓨즈들 안 돼요. 언급 금지가 된 건 아닌데 애초에 금지는 없었거든요. 근데 뭔가 좀 여기서 <laughs> 얘기하면은 저한테는 공주까지는 허용이 되는 것 같아요 아직은. <laughs> 아 그쵸, 노래지 노래. Just one minute, one minute. 아니 공주는 좀 공식적인 느낌 있잖아. 퓨즈들도 그렇고 우리 선배님들의 팬분들도 그렇고 또 그렇게 불러주시니까 약간은 그게 됐어요. 약간 대표적인 별명이 돼버렸잖아요. 공식적이진 않지만 많은 분들이 그렇게 해서 약간 공식적인 느낌, 느낌. 대표님 반응 어떠시냐고요? 대표님은 아마 모르시지 않을까.
오늘 홈트, 홈트로 바꾸는 거 아니야?
와 이거 홈트 한번 써볼게. 홈트. 온앤 홈트.
온앤오프?
예?
아 진짜 승준아. 이걸 통하면 되잖아요.
아 똑똑했다.
아, 이 영상은 사라질 것 같습니다.
<laughs> 이게 없앤 거 아니냐고 <laughs> 이렇게 빼야 되는 거야.
이, 야, 이 상황이 웃기지 않냐?
이 하레비는 말이에요.
들어봐요.
홈트라는 거래요.
설명, 작, 작품 설명.
막내.
이 하레비는 말이에요. 홈트라는 거래요.